오늘은 송이를 저장하려고 이렇게 깎고 있습니다. 깎아 가지고 이 송이를 십일월 사일 날 또 십일월 칠일 날 또 쓰신다는 분들 있어서 그때까지는 아무래도 두면 선도가 많이 떨어지고 또 아무래도 짓물러질 것 같아서 이렇게 싱싱할 때에 좀 냉동으로 하려고 이렇게 깎고 있습니다. 밑을 이렇게 좀 칼로, 커트칼로 싹 도려내 가지고 어, 이걸 살짝 또 흐르는 수도물에다가 살짝 씻어요. 씻은 다음에 물기 쫙 빼서 어, 급냉시켜서 어, 진공팩 할 겁니다. 진공 포장해 가지고 어, 십일월 초에 쓰실 분들을 위해서 몇 킬로 또 주문받은 거 저장하려고 합니다. 간혹 이제 냉동하면은 이제 뭐 중국산 송이 아니냐 그렇게 또 오해들도 하시고 하는데, 원래 이제 중국산 송이가 들어올 때 이렇게 밑을 이렇게 칼로 삐져 가지고 들어와서 뭐 흙을 묻힌다고도 해요. 뭐 이렇게 흙을 묻히면 뭐 또 유통기한이 길어지고 이러면 아무래도 선도가 떨어지겠죠. 근데 이거는 뭐 국산 송인데 중국산 송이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맛을 보면 뭐 향과 맛이 좀 틀릴 테니까 많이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중국산 송이를 섞, 섞는다 뭐 그런 또 의심을 받으시는 데도 있고, 그렇지만은 뭐 저희 어, 자연산 선물과 함께하는 거창송이 농산에서는 그런 것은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국산도 많은데 뭐, 뭐 그럴 필요 없죠. 근데 올해는 참 우리 에, 송이가 조금 여러 가지로 조금 예년에 비해서 작황이 산지 사정이 썩 좋지를 못해 가지고 흉년이었습니다. 음, 그래도 이제 이렇게 좀 건실한 송이들을 골라서 어, 이렇게 저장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올해는 유난히 또 이렇게 겉은 멀쩡해도 이 쪼개보면 찢어보면은 여기 속에 이제 벌레 자국이 쭉 들어있고 누렇게 이런 부분 있다고들 하셔서 조금 실망스러운 해요. 우리 뭐 소비자님들도 그렇고 또 우리 판매자들도 농산, 농산주들도 상당히 그 마음심적인 좀 부담을 많이 가지고 그렇게 또 고객님을 응대하고 했는데, 그게 뭐 올해 좀 서운하고 하시더라도 이게 뭐 시절 따라 사는 거니까 뭐 넓게 넓은 마음으로 해당해 주시고 이해를 좀 해 주십시오. 음, 또 시절이 좋을 때 저희 또 농산에서 좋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할 테니까 올해는 좀 이게 원래 이제, 어, 작황이 덜 좋고 산지 사정이 이렇게 어려우면 좀 당연히 비싸져요. 어, 비싼 송이를 이렇게 거금을 들여 샀는데 뭐 속이 음, 벌레 자국이 있고 건실하지 못하다 이러면 참 좀 속상하죠. 어, 그 점을 어, 농장, 농산주로서 잘 알고 있습니다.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들이 어, 해마다 찾으시는데 그 신뢰를 어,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여튼 뭐 최선을 다해서 조금 마진을 적게 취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금액에 맞춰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부족함이 많았어요. 너무 안타까웠습니다, 올해는. 그래서 이제 어, 아마 오늘 내일 한 일주일 안에 송이가 이제 채취는 끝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또 냉장고에 오래 두면 안 되니까 요런 또, 어, 좀 싱싱한 송이들을 한 몇십 킬로는 저희가, 어, 냉동을 시켜서, 어, 보관을 할 예정입니다. 어디 또 뭐 십일월 말에 또 행사에 쓰신다고, 큰 행사에 쓰신다고, 어, 특품 송이를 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주문하셔서 이미 또 어제 냉동을 했습니다. 해서 진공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, 어, 싱싱할 때 냉동을 시켜야지, 어, 맛과 향이 그대로 있거든요. 어, 그렇습니다. 하여튼 올해는 이렇게 시즌이 거의 끝나가네요. 지금 이제 오늘도 뭐 이렇게 택배들도 나가고, 그러니까 방문 손님들도 어, 뭐 여러분들이 다녀가셨는데, 에, 아직도 뭐 송이가 저희는 뭐 많이 있어요. 있지만 이제 요거, 어, 저장송입니다. 저장해서 또 요게 마무리하고 한 시월 말까지는 저희가 판매하는데 십일월이 넘었으면 아무래도 저장이 힘들지 싶어요. 그래서 그 전에 좀 싱싱할 때, 어, 싱싱한 송이를 좀 이런 식으로 깎아서, 어, 씻어서 물기를 뺀 다음에 저장을 한다 하는 것을, 어, 말씀드리려고 오늘 한번 찍어 봅니다. 밖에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거창 날씨는 지금 뭐 뭐가 눈이 올 것 같아요. 뭐 비가 아니고 비는 좀 뿌리고 있는데 날씨로 봐서는 분위기가 을씨년스럽고 눈이 올 것 같은 분위기, 그런 분위기입니다. 우리 약초방에 그동안 신경도 못 쓰고 이렇게 좀 했던 부분들, 쿠팡하고 쿠팡 판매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 판매에 저희가 좀 약초뿐만 아니라, 어, 임산물들을 저희가 많이 판매.